지금 약간 요 패션 <laughs> 슬리퍼까지 떨어진 요 패션 어떤 컨셉입니까?
속세와
<laughs>
단절하기 위해서 지금.
무소유, 무소유.
네.
네. <laughs>
행복하지 않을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. <laughs>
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자고 있었어요?
만화 보고 있었습니다.
<laughs> 어떻습니까? 파이트 아일랜드 시설이나 분위기나.
시설은 엄청 좋은 것 같아요. 이 호텔 엄청 큰데 이 호텔 전체가 그냥 UFC가 아예 UFC 선수만 있는 것 같아요.
네.
네.
원래 저기 공항에서 제가 출국할 때 개량 한복 입고 다닐 거냐고 이제 물어봤었잖아요.
네. 네.
실제로 입고 다니시나요?
입고 다니다가 오늘 옷을 줘서 못 입고 다녀요.
네. <laughs> 지금 입고 있는 거?
오늘 새 거 받았어요. 새 거. 새 옷.
색깔은 비슷한데요, 근데?
제 이런 칙칙한 색깔 좋아합니다.
<laughs> 호텔에서 상대 선수 본 적 있습니까?
방을 잘 안 나가서 어떤 선수를 본 적이 없어요. 그냥 좀 코로나 때문에 이게 좀 되게 철저해요.
그래서 상대 선수를 마주칠 기회가 별로 없군요.
예. 사람과의 접촉이 거의 없어요.
남은 시간 동안 감량 계획이 어떻게 되십니까?
예, 감량 생각보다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. 시스템.
예를 들면 사우나 같은 것들?
이동식 사우나도 있고 트레이닝 룸을 하나씩 그냥 개인적으로 다 줘가지고 제가 뺄 수 있을 때 그냥 빼고 싶을 때 가서 빼면 되는 것 같아요.
원래 UFC는 그 시간이 정해져 있잖아요. 그 선수가 쓸 수 있는 공동의 구역이 있는데 여기는 안 그렇군요.
예. 아예 이 큰 호텔을 그냥 UFC가 다 빌려서 그냥 방이랑 이런 건 다 엄청 남는 것 같아요.
지금 몇 킬로 남은 거예요, 그러면?
한 4kg에서 4.5?
지금 감량 쭉 거치고 있는데 사람들은 박준용 선수가 웰터급 내려갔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.
네.
지금 이 심정이면 웰터급 내려갈 수 있습니까? 지금 이 감량을 거치는 느낌이면?
근데 웰터급이라 해서 유리한 건 없는 것 같아요. 차라리 빠른 애들보다 저는 힘 센 애들이랑 하는 게 좀 편하거든요. 빠른 애들이 더 어려운 것 같아요, 저한테. 그리고 좀 웰터급 내려가면은 체력적으로 좀 부담도 많이 되고.
그러니까 미들급에 남아있는 거는, 미들급에서 활동하는 거는 전략적인 선택이라 이 말씀이시죠?
예, 저희 감독님이랑 대표님이랑 많은 얘기를 해봤는데 미들급에서 작은 사이즈는 아닌 것 같아요. 그냥 보통? 네. 저도 평소 체중이 많이 나가서.
귀에 대고 있는 건 뭡니까?
이거 얼음이요.
아, 왜요? 귀가 뜨거워요?
아니, 귀에 피 빼서 격투기 시작한 지 한 8년 만에 드디어 귀가 부었네요. <laughs>
원래는 안 부었었어요?
네, 원래 귀 망가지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
아, 관리를 그동안 했었나요?
그냥 귀 부을 것 같았으면 안 했어요.
<laughs> 아예 운동을 안 했었다고요?
레슬링을 아예 안 들어갔어요. 귀 부을 것 같으면.
<laughs> 그러니까 이번 경기는 그만큼 좀 더 훈련량이 많거나 레슬링에 대한 비중이 좀 높았다라고 해석할 수 있는 건가요?
네, 이번에 감독님이 계속 레슬링을 계속 시키고, 12월 달서부터 계속 레슬링을 많이 시켰던 것 같아요. 팀에서.
귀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? 이제 만두귀가 되는 거잖아요. 이 과정을 거쳐서.
이상해요.
수영 선수를 거쳤잖아요. 학창 시절에.
네.
수영 선수 시절에 경기를 앞둔 그때의 어떤 두근거림, 심정과 지금 UFC 파이터로서의 심정, 경기를 앞둔 심정, 어느 게 더 초조한가요?
수영할 때는 초조한 건 없었습니다. 그냥 기록 못 나오면은 아, 또 혼나겠지? 약간 그런 건 있는데
네.
UFC는 제가 하기에 나름이니까 뭐 제가 못해도 누가 뭐라 하는 것도 없고 저한테 다 오잖아요, 책임이.
네.
그러니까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, 수영할 때랑 지금이랑.
알겠습니다. 지금 이 경기 며칠 안 남은 상황에서의 심적 부담을 이겨내는 방법? 아니면 마인드 컨트롤 방법이 있다면요?
만화 보는데요.
<laughs> 지금 보던 만화는 뭐예요?
네?
지금 보던, 아까 만화책 보고 있었다고 그랬잖아요.
아, 만화요?
아, 이걸로 봤나? 아, 더 파이팅?
겐간 아슈라랑 네, 그 두 개 보고 있었어요.
아, 갱간. 아, 저도 다 좋아하는 만화입니다.
아, <laughs>
<laughs>
이따가 메갈로 복서라는 만화로 보려고요.
아, 메갈로 복서는 그겁니다. 허리케인 조 아시죠?
아, 예,
허리케인 조의 현대판.
맞.
아, 제가 많이 압니다, 저도. <laughs>
역시.
행복하지 않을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.
네, 행복하지 않을 리가 전혀 없습니다. <laughs>
<laughs> 팬들에게 메시지 한번 부탁드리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
열심히 싸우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마모루처럼 싸워주십시오. 마모루.
<laughs>
<laughs> 마모루처럼 압도적으로 이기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